Greetings! 키덜트의 다락방의 소녀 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아이템은 바로 이거! Complete Selection Modification 카이저폰 20입니다. 이 아이템은 가면라이더 파이즈 20주년을 기념해서 방영한 파라다이스 리게인드에 나왔던 가면라이더 카이저의 새로운 변신 아이템입니다. 패키지 앞면을 보시면 가면라이더 넥스트 카이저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는 주의사항, 그리고 윗면에 카이저의 심볼, 옆면, 아랫면, 오호, Smart Brain, 또 다른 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과연 어떤 gimmick이 들어있을지 기대되는 마음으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blister를 꺼내보면 요렇게 아래쪽에 오! USB-C 타입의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뚜껑을 열어보면 요렇게, 이야, 이게 바로 카이저폰 20입니다. 여기 필름도 붙어있어요. 오호호, 떼기 싫은데 어떡하지? 일단은 그냥 둘게요. 요렇게 눌러놔야지. 생긴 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금색 도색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laughs> 여기 카메라도 달려있네요. 오, 여기 뭔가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내리라고 돼 있고, 여기 Smart Brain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빨간 버튼, 오! 아래쪽에 USB-C 타입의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laughs> 이쪽에도 버튼이 있고요. 양쪽에 버튼이 있고 위에 오! 카이저의 아이템들을 잘 녹여서 만든 아이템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작동을 해보죠. 전원을 뭐 길게 누르면 들어가겠죠? 일단 왼쪽 길게 한번 눌러볼까요? 오. <laughs> 야, 이거 뭐야? 터치? Wow! Wow! 날짜를 설정하게끔 되어 있고요. 키패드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을 넣어주고요. 야, 이거 진짜 무슨 핸드폰 같긴 한데? 그리고 위에 보면은 여기 배터리 잔량도 나와 있고 <laughs> 그 옆에 5G가 아니야. 913G야. <laughs> 그리고 그 옆에 뭐 안테나 바도 나와 있고요. 야, 913G면 얼마나 빠른 거야? 여러가지 앱이 보입니다. 통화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오, 콜 하면서 타쿠미 전화 왔어.
乾、教えてくれ。君は今どこにいるんだ？
이게 뭐야? 아, 재밌는데?
はーい、スマートブレイン総合受付センターです。
아, 이거 그 오르페노크가 어디 있는지 그 신고할 때 버튼인가봐요. 미쳤다. 설정 한번 들어가 보죠. 설정해 보면 오, 음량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예 없게도 할 수 있고. 와, 이제 대사 모드가 버튼을 길게 누르거나 뭐 어떻게 전원을 켜는 게 아니라 요걸로 고를 수 있습니다. 대사 모드 on, off, 무기와의 무선 수신 on, off, CSM 무기와도 연동이 되나 봅니다. 배경지도 고를 수 있고요. 그리고 시계 표시 on으로 하면은 현재 시간이 표시가 되네요. 밝기도 조절이 됩니다. 장난 아닌데 살아있네. 자, 그럼 이 카이저폰 20 CSM 카이저 드라이버와 연동을 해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전화 왔어.
草加君、オルフェノクの保護に向かって。
알겠다. <laughs> 자, 가시죠. 자, 이렇게 CSM 카이저 드라이버를 준비했고요. 자, 그러면 가면라이더 넥스트 카이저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왼쪽 위에 요 버튼 눌러주고요. 키패드가 나오면 913 엔터. 자, 이렇게 가면라이더 넥스트 카이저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laughs> 변신할 때 모습은 요렇게 드라이버가 요 정도 두께로 나와요. 전혀 위화감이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벨트들 다 이 정도 하죠. 요렇게 전면부에 메모리도 보이고요. 옆에 뭔가 숫자가 계속 올라가서 굉장히 뭔가 사이버틱한 느낌이 강합니다. 이때 화면을 눌러보면 이렇게 여러가지 앱이 또 보입니다. 무기 소환, 카이저 크로스 슬래셔. <laughs> 무기가 소환이 됐고요. 이것도 눌러볼까요? 카이자 숏도 소환이 되고, 오, 또 카이저 포인터도 소환이 되고, 오, 이렇게 두 개가 동시 소환이 되는 거네요. 그리고 이것도 눌러볼까요? 카이저 블레이건도 소환이 됩니다. 툴 캔슬이라는 게 보입니다. 툴 캔슬 누르면 소환했던 무기들이 다시 돌아가고요. 요거 누르면 필살기. 지금 대사 모드로 해놔서 쿠사카의 이런 공격 효과음이 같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눌러서 이번에는 다른 거 소환해서 필살기를 해보죠. 이번에 새로운 무기죠. 크로스 슬래셔. 요걸로 필살기 한번 해볼까요?
오! Exceed Charge하고 아무런 소리가 안 납니다. 그렇다는 건 필살기 이게 연동이 된다는 건가? 제가 요 카이저 포인트가 있으니까요. 카이저 포인트를 소환해서 요렇게 뿅 나오는 거고, 필살기 한번 눌러볼까요? 연동은 안 되겠지? Exceed Charge는 나오는데 여기서 뭐 다른 사운드는 나지 않습니다. 메모리가 꽂히지 않아서 그런가? 메모리를 꽂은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소환을 하고 이 상태에서 역시 요 CSM1 버전이랑은 호환이 되지 않네요. 아마 추후에 발매될 버전 2에서는 요게 호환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아쉽네. 필살기음을 못 듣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소환한 상태에서 필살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별다른 사운드가 안 나오네요. 이 동시 소환이 된다는 거는 그럼 버전 2에서 이 두 가지 무기를 동시에 Exceed Charge가 된다는 그런 뜻인가요? 일단 tool cancel하고, 그리고 Predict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아, 이 AI prediction 해가지고 적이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이렇게 읽는 그런 기능이었죠. 요건 뭘까요?
マリー、君はどんな姿でも美しい。
<laughs> 쿠사카.
長い付き合いだったが終わりだ。
아, 이렇게 대사를 들을 수 있네요. 이렇게 버튼이 따로 있네. 그리고 요건? 이야, 이제 사이드 배셔를 이렇게 버튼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Transform. 와, 시각적으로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시동 거는 소리, 이렇게 주행하는 효과음 따로 있고요. 배틀 모드에선 움직이는 소리, 이렇게 arm을 전개하는 소리. 아, 물건을 집는 건가요? 그림은 그렇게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미사일. <laughs> 이렇게 들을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뭐 이렇게 많아? 그리고 야, 제트슬라이더 소환했습니다. 전에는 이거 버튼 눌러서 사운드를 들었는데 이젠 이렇게 터치만으로 가능하네요. 요거는 비행음, 요거는 미사일음. 재밌네. 그리고 이건 뭐죠? 아, BGM인가 보다. 야, BGM, <laughs> 야. People with no name. 누르면은 아, 다음으로 넘어가고. 오, 즐겨찾기도 돼. 이야. <laughs> 미쳤다. 절망. 카이저 압도적인 힘. 파이즈 vs 카이저. 사이드 배셔. 뭐 무덤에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카이저? 뭐 그런 건데요. 다 요런 식으로 BGM을 들을 수도 있고요. 오! 계속 재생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laughs> 야. 자, 그럼 이번에 카이저 엑셀 한번 해볼까요? 오! 엑셀 폼으로 변신이 됐습니다. 그러면 start up! 아, 미쳤다, 미쳤어. 야, 기능이 완전 미쳐버렸어요. 요거는 빔 모드. 아, 이거 자체적으로 가지고 뭔가를 하나봐요. 에러. 이렇게 빼서 쓰는 건가? 오? 버튼을 눌러야 되나?
아, 자체적으로 뭔가 기능이 있나봐요. 아, 변신을 한 상태에서 빼면은 그대로 변신 상태의 그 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는 거 요거 무슨 전기 충격기 같은데요? 스턴 건 모드. 누르면 아무것도 안 나오고 버튼을 누르면 오, 여기 올롤롤롤롤롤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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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쪽은 안 되고 이쪽에 <laughs> 전기로 지시는 듯한 전기 충격기처럼 나오네요. 그러면 필살기. 아, 이렇게 되네요. 앞에 누르면 이게 발광이 꽤 밝습니다. 야, 이거 아무런 기능이 없는 줄 알았더니 <laughs> 이런 게 있었네. 할 수 있는 거 다 해본 것 같은데요? 해봤고. 그러면 캔슬 눌러볼게요. 야, 이렇게 변신 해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앱 기능을 하나씩 볼게요. 스턴 건 모드는 그냥 요 변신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가능하네요. 스턴 건 모드. <laughs> 화면도 똑같이 색깔이 변합니다. <laughs> 근데 이때는 익시즈 차지는 안 돼요. 오호, 요런 차이점이 있네. 빔 모드도 똑같이. 오! 빔 모드는 노란색 불빛이 나오네요. 야, 이게 발광이 장난 아니네. 엄청 밝아요. 터치해도 이것도 필살기는 나오지 않고요. 시계 타임이라고 해서 요렇게 현재 시간이 나오고 초도 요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다 차면은 짠! <laughs> 다시 오! 그리고 없어지네. 요런 디스플레이 굉장히 재밌게 잘 되어 있고요. 달력도 있네요. 오늘 날짜, 뭔가 스탬프를 찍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둘 수도 있습니다. 9일 쉬는 날, 여러가지 오르페노크네. 이렇게 표시가 가능하고요. 다시 누르면 오! 누른 상태로 저장이 되네요. 날씨도 있어요. 오늘 날씨, 쾌청, 오, 레이디 예보가 따로 있습니다. 진짜 날씨인가? 그럴 리가 없지. <laughs> 얘가 인터넷 연결 안 되는데. 레이디 예보를 한번 눌러볼까요?
雲一つない青空が広がる気持ちのいいお天気。気持ちのいい一日になりそうです。
ねえ。あとはオルフェノクさえ出てこなければ。しくしく。
<laughs> 이렇게 뭔가 메시지가, 오!
雲一 つない青空、雲一つない 青。
여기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다시 들을 수 있고요. 다른 날씨 한번 들어보고 싶다. 비 오는 날 막 이렇게. 요거? 오오오오오오, 뭐야 뭐야? 아, 카메라 하니까 위에 전투기로 카이저라고 나오네요. <laughs> 야, 이런 걸 볼 수 있다고? 요렇게. 오, 뮤즈 만난 이런 모습. 아, 나름 꽤 고화질입니다. 그리고 지도! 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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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페노크가 나왔어!
四角ヶ原地区 J2 ポイントにオルフェノクが出現しました。パパパッと駆けつけてやっつけちゃってください。
<laughs> 아, 이렇게 지도가 되는구나. 누를 때마다 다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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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는다. 오!
三角ヶ丘地区 Y2 ポイントにオルフェノクが出現しました。目撃者が少ないうちに急いで。増えると面倒なんですよ。通報の謝礼とか。
아까랑은 다른 버전이 나오네요. 유저. <laughs> 쿠사카 나오도. <laughs> 뭐 넥스트 카이저에 대한 여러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요거 누르면
不思議な男だな。
오! 이렇게 대사와 함께 여기 실제로 대사가 보입니다.
どうした乾、何のつもりだ。
<laughs> 영화 본편에 나왔던 대사들이네요. 이런 대사들이 오, 소노다 마리
草加くん。何？
이런 것도 들어있고, 쿠사카 또 다른 거. 아, 이게 그 영화 대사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있나 봐요. 스마트 레이디도 들어있고
俺のことを好きにならない金魚は邪魔なんだよ。
<laughs> 대사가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메일도 있어요. 메일, 소노다, 소노다. 쿠사카쿤, 혹시 타쿠미를 발견하면 바로 알려줘. 그렇게 나와있고, 송신도 있어요. 쿠사카쿤을 발견하면 바로 얘기할게. 그러니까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잡다한 거 다 넣었네. 마지막 이거 인터넷인가? 인터넷, telecommunication, 로보슈츠, 그다음 모터스, <laughs> news release, 오르페노크 통보 お願い. 오르페노크 발견하면은 여기다가 <laughs> 통보해달라고. 스마트 레이디카의 메시지.
はーい。皆さん、お元気すか？お姉さんからお願いがあり
야, 진짜 별 조잡한 거 다 넣어놨습니다. <laughs> 인터넷이 되지 않는데 실제 그 폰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 <laughs> 이건 뭐야. 아, 이 사장 인사도 이렇게 <laughs> 돼 있네. 그리고 버튼은 이쪽 버튼 오른쪽 한번 눌러보면 뭐 딱히 뭐 없습니다. 길게 눌러도 뭐 안 나오고 왼쪽 눌러볼까요? 왼쪽 누를 때마다 몇 가지 효과음이 나오네요. 와, 진짜 이거 어마어마한 아이템이네요. 오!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 전화가 옵니다.
タカ君、スマートブレインが。
그래, 스마트 브레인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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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요런 소소한 재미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CSM 카이저폰 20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굉장히 높은 가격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의 기믹이 들어있다면은 야, 요건 진짜 심각하게 고려해볼만 합니다. 게다가 추후에 발매될 CSM 카이저 기어 버전2와 연동이 된다고 생각을 하니 더욱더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버전 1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저처럼 변신까지 가능하고요. 연동 기믹은 아니지만 여러가지 다양한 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드라이버 없이도 즐길 수 있고요. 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파이즈 버전도 곧 나올 텐데요. 과연 어떤 기믹들이 추가적으로 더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거운 아이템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치키덜트의 다락방에 놀러오실 때까지 우리 어른이 여러분들 모두 차오.